자, 이제 팔백 미터 유이십 남자부 결승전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역시 여덟 명의 선수가 이제 출전을 합니다. 신현우 선수, 그리고 조현욱 선수, 안희성, 아, 김효빈, 변정현, 지성환, 서알리, 김진우 선수, 이렇게 여덟 명의 선수가 유이십 남자부 팔백 미터 결승전에서 맞붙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가 된 팔백 미터 종목에서는 이제 마지막 경기고요. 자, 이번 유이십 남자부 팔백 미터 결승전에서는 어떤 선수가 이 부분의 최강자에 오를지 궁금합니다. 자, 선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레인입니다. 영광공업고등학교의 신현우 선수입니다. 이 레인 광주체육고등학교의 조현옥 선수입니다. 삼 레인입니다. 김포제일공업고등학교의 안희성 선수입니다. 사 레인 울산스포츠과학고등학교의 김효빈 선수입니다. 오 레인에는 화성시청의 변정현 선수입니다. 육 레인 대구체육고등학교의 지성환 선수입니다. 칠 레인입니다. 김해가야고등학교의 서알리 선수입니다. 팔 레인 충북체육고등학교의 김진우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여덟 명의 선수가 이제 메달을 놓고 싸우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 기대가 됩니다. 출발합니다.
자, 김해고등학교 서알리 선수는 경기를 포기했고요.
네. 예.
자, 일곱 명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백이십 미터까지는 자신의 코스를 뜁니다.
김포 제일공업고등학교 안희성 선수가 초반에 스피드를 빨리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상당히 빠른 스피드로 지금 뛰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빠르죠.
네. 자, 그리고 지성환 선수가 그 뒤를 쫓고 있는 모습.
자, 페이스가 빠른데요.
그렇습니다. 안희성, 지성환. 자, 그리고 뒤쪽에는 화성시청의 변정현 선수. 자, 지금 뒤쪽에서 기회를 엿보면서 뛰고 있습니다. 아, 두 선수의 스피드가 초반부터 상당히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오버페이스는 아니면 좋겠습니다. 자, 한 바퀴 남았습니다.
자, 오십오 초 구일로 지금 돌아갔죠.
네.
사백 미터를 약 오십육 초에 사백 미터를 주파를 했습니다.
예. 네. 자, 안희성 선수가 여전히 선두입니다. 자, 이제는 안희성, 지성환, 변정현. 자, 그리고 뒤쪽에는 울산 스포츠과학고등학교 김효빈 선수도 보여요.
자, 지금 역전을 시키고 있죠.
아, 선두가 바뀌었습니다.
지성환 선수. 지성환 선수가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선두는 대구체육고등학교 지성환.
네.
자, 지성환 선수가 이제 거리를 많이 벌리면서 아, 이 위 위치도 바뀌었습니다. 자, 변정현 선수가 현재 이 위.
자, 지성환 선수가 자, 일 위로 달리고 있고요.
자, 대구체육고등학교 지성환이 현재 일 위입니다. 네, 마지막 직선주로 결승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뒤를 화성시, 화성시청의 변정환.
자, 지성환. 자, 지성환 선수.
자,
자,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 변정현 선수가 은메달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울산 스포츠과학고등학교의 김효빈 선수가 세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자, 대구체육고등학교 지성환 선수가 네, 제가 볼 땐 일 분 한 오십육 초대로 기억을, 예, 일 분 오십육 초대죠.
네. 네.
아주 좋은 기록으로 제가 볼 때는 아주 장래가 밝은 그런 지성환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금메달은 대구체육고등학교 지성환 선수, 은메달은 화성시청의 변정현, 울산 스포츠과학고등학교의 김효빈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지금 이 지성환 선수가 사실 초반부터 이 페이스가 빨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초반에 페이스가 빨랐죠.
네.
후반에 조금 지구력이 못 미쳤지만은, 네, 하지만 마지막 골인 지점까지 전혀 스피드가 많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네, 금메달로 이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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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화성시청의 변정현 선수도 뒤쪽에서 뛰고 있다가 자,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자, 이렇게 팔백 미터 유이십 남자부 결승전이 끝이 났습니다.